수아의 얼굴이 네모가 되었다.
편하게 보는 법을 깨달은 것 같은데? 오케이, 재경기 간다.
응? 엄마 좋아? 보냈어? 아이고, 아이고. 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추네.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추네.
우리 딸 너무 이쁘게 생겼어.
모르겠다며.
이거 봐, 얼마나 이쁘게 생겼어. 눈빛 봐봐. 초롱초롱 똘망똘망.
엄마만 쳐다보는데?
피부도 진짜 너무 좋아졌다.
피부 완전 좋아졌지.
뭐 바른 거야? 무슨 제품이야? 이거는 좀 말려야겠는데?
프리마주.
프리마주?
프리마주.
원래 있던 건가? 아니면 뭐야?
원래 저기 soothing 젤이랑
프리마주 강추드립니다. 쪽쪽이를 뺏어 보겠습니다. 아무 일도 없네요.
다시 무는 건 싫어.
자, 드세요.
안 먹으려고 입 안 다물어.
다음 드세요.
싫어요.
신기하게 쪽쪽이를 그렇게 안 좋아해. 그렇게 싫어하는 것도 아닌데. 자.
표정.
<laughs> 싫으면 말어. 먹지 마. <laughs> 조금 피곤해 보이네.
언제 놓을 거야? 누구야? 이게 누구야? 이게 누구인데 동그랗게 쳐다봐. 응? 발을 올려주세요. 오른손, 자, 왼손, 통과. 수아 준비 끝. 그리고 어깨는 뭐 어떻게 하는 것 같아?
그거 내려. 어깨 풀러. 그리고 아기를 거기 올려.
다리를 양쪽으로?
응.
파란 거?
우리 곤돌이 어디 가요?
마트 가요.
마트에 가요.
처음으로 병원 말고 외출하네.
항상 자고 있었잖아, 병원 갈 때도.
그렇지. 단단히 무장.
처음으로 바깥 나갈 때 눈을 떴다.
마트 왔어. 응, 양발 따뜻하고 손도 따뜻하고. 수아야, 마트 온 소감이 어때? 기대돼요. <laughs> 5분 마트 구경하다가 잠든 수아. 엄마 아빠 장 다 봤는데 잠만 자네.